그래가지고 그런,
의심하는데, 아니,
없어요, 미안한데.
아니, 의심해도 된다면서 왜 댓글에서는 키보드 머리요 마냥 욕을 왜 박냐고요.
의심하는데 왜, 그러니까, 아니, 의심을 하는데 왜 증거 없이 사람을 몰아가려고 하냐고요.
아니, 몰아간 적이 없습니다.
아주 죽이려고 작정하고 졸라 몰아가시던데요?
아니, 몰아간 적이 없습니다, 저희는.
그게 몰아가는 거잖아요.
왜 자꾸 혼자서 출발을 하시는 건지.
아니, 생각을 해봐요.
아니, 펭귄님 일로 오세요.
몰아가시는 거잖아요. 아니라고 하는데 졸라 엇각가면서 몰아가시잖아요.
아니, 저희가 언제요? 저는 그런 적이 없습니다. 저는 이유빈이 아닙니다.
아,
씨발 새끼들아. 왜 자꾸 나만 갈구는데.
아니, 씨발, 대가리에 든 게 없어요?
네, 없습니다.
아, 그러면 꺼져요. 아니, 대가리에 든 것도 없으면서 왜 사세요?
근데 맛 없잖아.
아이고, 풀발을 하셨네요. 공인 멸치가 풀발해봤자 그냥 멸치 볶음이 되는 겁니다.
아, 멸치, 멸치, 아, 씨발, 지랄들 하세요, 아주.
풀발, 풀발. 무서워. 아이, 때리지 마세요. <laughs> 컨셉트를 안 돼요.
아니 그리고 니 미안한데 말을 하면서 말을 안 해.
슈프림핑 가져올게요. 씨발. 아니, 님 친구들은 어디 가셨죠? 무슨 댓글에네요.
그러게요?
댓글에는 무슨 군단 마냥 키보드 총 대신 들고 싸우려고 하는데 뭐 하시는 거죠?
너님들은 씨발 랜선이라고 입만 살았어, 아주.
아니, 저희는 패드립을 한 적이 없는데 그 의미들 하나 같이 남자 꼬시겠다고 옆에 이지를 하시는 건지.
아니, 님들 얼마나 할 말이 없으면 족발이 족발이 거려? 계속 족발이에요, 진짜.
맞잖아요. 님 빨아주잖아요, 지금.
마지막
펭귄이 없는데도 빨아주잖아요.
지랄을 한다.
<laughs> 맞잖아요. 님 지금 빨아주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솔직히 빨리 님이랑 얘기해서 뭐 다른 것도 없고 펭귄이나 데리고 오세요, 그냥. 무슨, 아니, 펭귄이 문제는 펭귄이 튀고 이상한 멸치 새끼가 와가지고 지랄을 하는 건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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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지까지 말고, 그러면 저도 이제 그러면 욕 안 하고 이제 정중하게 갈 테니까 말로 해봐, 말로. 말로 해봐.
뭐라고 있잖아요, 지금. 지금 제가 키보드를 안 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어떤 부분에서 의심하셨냐고. 그냥 이름 똑같다는 그 이유로만 의심하신 거예요, 그러면?
이름이 똑같고요.
그리고 롤에 하는데 롤 펭귄이란 이름 채널이니까 의심을 하는 거잖아.
롤을 하잖아요, 롤. 롤을 하니까, 이제,
아, 그럴 수도 있죠.
그리고 댓글에도 뭐, 펭귄 댓글에도 있잖아요.
근데
그 펭귄이 작성한 채널 댓글에도 그 펭귄이 있었어요.
알려드리자면, 펭귄 형 컴퓨터 없습니다. 펭귄 형 컴퓨터 없는 걸로 알거든요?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요? 의심을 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의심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알려드리잖아요.
의심,
컴퓨터가 없다고.
아, 아니요.
아니, 의심만 했을 뿐인데 왜 님은 패드립을 갔냐고요.
리얼
아, 답 없이 보니까요.
아니, 님은 무슨, 저희 엄마를 완전히 창녀마냥 만들어주셨잖아요. 아니, 그, 뭐, 유튜버 한 명, 뭐, 억까, 아니, 억까 하면서 막 했다, 그래. 근데 왜 저희 엄마를 창녀로 만드시냐고요.
그냥 할머니
아니, 씨발 새끼요.
그러니까,
왜 잠만, 나만 갈구냐고. 아니, 진짜 공이 멸치 새끼가 꼬지게 출발을 하시네요, 진짜.
아니, 억까를 했는데 왜 패드립을 하시냐고요, 진짜.
말이 없어요.
아니, 패드립을 한 적이 없는데 왜 님 혼자 패드립을 하시냐고요.
뭐야 이거?
아니, 그래서 결국에 이름 똑같다는 이유로 그냥 한 사람 그냥 한 사람 사람 하나 데리고 이런 거예요?
아니, 필리핀 농사꾼님 계속 그 패드립 한 부분만 잘라서 보내지 마세요. 저도 알고 있습니다. 거의 그냥 필리핀.
아니, 그래요. 참 주장을 했다 쳐보자. 그러면은 그 주장에 대해서 뭐 알려드렸더니 뭐 무조건 억지한 분이시던데? 그게 주장이에요?
아니, 님 쪽에서 먼저 욕을 박았으니까 억까를 하는 거죠.
억지?
아, 내가 드디어 맞춰가지고 출발을 하는구나. 아니, 진짜 이렇게 사람 많이 들어와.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좀 에바지 않나.
여기 무슨 양반입니다.
향이 좀 많이 나오는 거는
뭔 상황?
네, 사실
에바지 않나.
아니, 이름이 똑같으면 그럴 수 있지. 근데 이름 똑같은 채널이 한두 개냐고요.
아니, 한국에도 어쨌든 그 씨발 두 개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의심만 했다니까요.
그러니까 부계정 같다고 생각은 할 수 있죠.
저희는 모욕하지 않았어요. 의심만 했다고요.
그래, 의심할 수 있죠. 근데 그게 아니라잖아요. 아, 본인이 아니라는데 왜 님들이 그렇게 맞다고 우겨버리냐고요.
라고
아니, 아니라고 했는데, 아니, 그래, 아니라고 하면 돼.
또
근데 왜 욕을 욕하면서 막 패드립까지 하시냐고요.
리얼
그쪽 태도가 먼저 일단 문제가 되지 않나.
아니, 제가 이거 먼저 묻잖아요. 아니, 장본인이 아니라는데 지금 몇 개월째 뭐하고 계시는 거예요?
몇 개월째가 아니라, 이번 일이 처음입니다.
그니까
아, 그러면 다른 사람이라는 거구나.
웰로가 누구야?
아, 그렇죠. 그런 식으로 전개가 됩니다.
예.
웰로가 누구라고?
아.
제가 봤을 때는 이응, 비읍, 이 새끼가 한 것 같아요. 생각에는. 이 새끼를 알고 싶다, 그냥.
아니, 웰로 누구예요?
별로 누구냐고요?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예.
아니, 아무튼, 아니, 짜사님 생각해봐요.
저도 몰라요.
본인이 아니라잖아요.
근데 갑자기 왜 침입한 거예요?
이름이 똑같으니까는 이제 우길 수,
아니, 씨발!
아, 이 새끼 뭐야.
아니, 논리 전개 닥쳐봐.
꺼져, 꺼져, 꺼져.
아니, 그러면은,
이 새끼 뭐야, 어? 억까를 오지게 하는구만.
아, 그래요. 제가 시비 건 건 인정. 근데, 이름이 똑같다고 해서 그렇게,
시비 건 거 인정하시면 사과를 해주세요.
인정하는데 왜 게 잘못 아니?
미안해요?
아니, 선생님, 풀발을 하지 말아주세요, 제발. 갑자기, 아니, 씨발, 이러면서 왜 풀발을 하시냐고.
아니, 그래서 싸우는 이유가 뭔데?
아, 있어 있어.
저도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제가 이제 욕하고 시비 건 건 미안해요. 근데,
네.
네, 미안하시면 이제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펭귄, 아니, 펭귄이라는 이름이 똑같다는 이유로 그래요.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장본인이
아, 개노잼.
네, 생각을 합시다.
아니라는데, 이게, 저는 이게 궁금한 거거든요.
부산 사나이 와.
아니, 장본인이 아니라는데 왜 그렇게 의심하셨어요?
뭐가 궁금하십니까?
장본인이 아니라고 했는데도?
아, 장본인이 아니잖아. 진짜. 그럼 됐지. 아, 진짜.
님도 그냥 꺼지세요. 님도 꺼지세요, 그냥.
이거.
의심할 수 있다며요.
네, 의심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엔 의심할 수 있잖아요.
대한민국의
근데
민주주의의 기본 아닙니까? 주장을 표현할 수 있는 거.
공산당인데, 어떻게.
아 그래 의심할 수 있죠.
주장을 표현했을 뿐입니다.
근데 본인이 아니라고 이제 증명까지 했는데 왜 그런데도 의심을 하시냐고요.
혹시 공산당이신가요? 혹시 노무현?
증명을 했는데.
의심 안 했다고요, 그 다음에는.
근데 왜 자꾸 맞다 우기시냐고.
맞다고 안 했다고, 맞다고.
아니, 저는 주장을 했을 뿐입니다. 여기가 공산당입니까?
<laughs>
아니, 공산당도 아니고 왜 계속 표현의 자유를 막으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저보고 머리가 없다는데 그것도 표현의 자유예요.
이거는 표현의 자유가 아니고 그냥 죽이려고 달려드는 거잖아요.
제가 뭐를 안 했잖아요. 인정했잖아요. 인정. 그런 것처럼 님도 인정을 하시면
이거는 그냥 죽이려고 달려드는 거 아니에요? 그냥 이 정도면?